홍주는 두방컷.
나 두 번 컷 아니야. 나 가봤는데 아파. 법종이잖아요. 야! 홍주 너무 잘 걸려. 아, 안 돼. 다 잡았다. 미친놈아! 아! 아!
소리 좀 그만 귀 아프다.
소리를 줄이세요, 니들리스 오라버니. 예. 본인이 소리를 줄이면 되지. 회랑 가봅시다.
홍주는 두방컷.
나 두 번 컷 아니야. 나 가봤는데 아파. 법종이잖아요. 야! 홍주 너무 잘 걸려. 하루 종일 못 살게 굴어. 넘어뜨리고 막. 음, 어? 나왔다. 아싸. 여러분 사십오는 여기 있네요. 여기 탄 다음에 탄 다음에 여기 오시면 돼요. 여기 자사 되냐고? 한번 보자. 되는지. 안 될 것 같은데. 손 떼고 있습니다. 될 것 같은데? 오, 장판 여기 안 깔렸어. 게이드. 아, 장판 깔렸어. 장판 맞으면 아프네. 장판 피해야겠네. 사십오 장판만 피하면 되겠네.
대답.
홍주짱 세거든요?
토끼 꼬리라고 무시할 게 아닌 듯.
<laughs> 토끼꼬리라고 무시할 게 아니라고? 장판은 피해주면 괜찮겠네요. 뭐 딱히 움직이는 건 없이. 위에 있는 토모. 여기? 음! 아! 아, 나 날라가야 되네 또. 여기다. 또 날라가? 아우, 힘들어. 야, 이 나쁜 놈아! 하루 종일 누워있다. 이건 산, 자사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파! 야! 물량, 물량, 물량! 그만, 잠깐만, 일어날게, 제발. 플리즈. 아, 자. 이제, 이거 또 해야 돼? 패턴이 뭔데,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가? 왜, 왜, 왜 두 번 날라와, 치사하게. 야! 알았어, 잠깐만 있어봐. 나 이제 좀 알 것 같아.
패턴이 뭐죠 이거? 또 시작이야 진짜. 나 너무 싫어 진짜 회랑. 이건 맞고, 어 이건 아프고. 이렇게 생겼대요 여러분. 여러분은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네, 저 뭐 이거 뭐 열다섯 개 언제 모아요? 아 진짜 그만 달라붙어 나한테. 절로 가! 야! 오지마! 오지마!
오십 호 이제 이 방송에서 못 보겠네.
아니 이걸 왜 계속 써? 그냥 죽어! 아 안돼, 다 잡았다! 미친놈아! 아! 아!
소리 좀 그만 귀 아프다.
소리를 줄이세요, 니들리스 오라버니. 예. 본인이 소리를 줄이면 되지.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잠깐만. 거기 아니지롱. 아씨. 아! 아! 아유, 씨. 여러분, 오십 레벨 던전은 이렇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더, 다 도전해서 깨시고 어떤 데인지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사십 렙 가세요. 사십 렙도 다 아닌데 뭐 오십 렙을 잡아. 그만 좀 레이저 좀 쏴라. 제발. 와, 칠십오 남았어. 살려줘. 미안. 아! <laughs>
잠시 후.
죽어라! 죽어라! 어, 이거 아닌데? 아니 잠깐만, 좀 피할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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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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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때려 때려! 힐하지 마! 때려 때려 때려! 아씨. 아, 아씨. 아, 잡았어! 잡았어! 어, 나 이거 못하겠어. 핵 하나만 먹었으면 먹으면 되는 거야. 아, 뭐야 또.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아, 이거 아닌데. 아니, 아니. 일단 사십 호부터 사십오 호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봅시다, 여러분. 이게요, 한 번에 무슨, 아니, 저 밑에 거도 다 안 했는데, 어느, 어느 세월에 이거 사십오 호를 다 하겠어. 그죠? <laughs> 진짜. 짜증나. 아, 수업을 하다가 진짜. 아까까지 좋았는데. 아, 진짜 폭주지. 아, 진짜 힘드네, 이거. 물약이 없어서 죽은 거야, 나 지금은. 여기 오토로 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여기가 오토로 되죠?
Every time we say goodbye,
아니, 여기가 어떻게 오토로 되는 거야?
they all see that it's a lie. 'Cause we always give it one last try.
너랑 싸울 생각 없으니까.
Yeah, you've watched me break a thousand times.
아!
Now I'm all alone, 'cause you never show.
오지마. 있어봐, 일단 나도 축지 찍어야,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축지 찍어야 된다고! 오지마!
That's how it goes. Don't wanna know. I'm turning off my mind so I get by.
이거 찍었나? 아닌가?
I just wanna be happy, happy tonight.